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 전문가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디슨EV 보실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저희가 이제부터 대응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계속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에디슨EV를 굉장히 오랜만에 좀 촬영을 하는데 제가 이전에 신의 주식에다가 영상을 많이 올렸었어요. 신의 주식 채널에. 제 영상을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유일하게 이 신의 주식에서 에디슨EV를 뭐라 말씀드렸냐면 쌍용차 인수가 어려운 이유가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좀 이상한 부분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인수가 일단은 불발이 난 상태고요. 일단은 그동안에 이제 언론사 매스컴을 통해서 움직여왔던 이 강영권 회장의 움직임이나 이 에디슨 모터스의 어떤 인수 작업들이 최근에 또 긍정적인 그런 행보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UNI를 지분을 가져와가지고 투자 자금을 확보한다든지 전환사채 발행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금을 확보하는 모습들이 보였기 때문에 아, 쌍용차를 결국에 인수를 하는구나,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이전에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쌍용차 인수가 어려운 이유 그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맞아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힘든 시기 있는데 지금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일단은 거래 정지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밖에 지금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남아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은 지금 매매 거래 정지 이제 기간에 대해서 공시가 나왔는데 3월 30일 날 이제 거래 정지가 된 이후에 언제까지 이제 거래 정지를 한다? 감사 의견 거절 사유에 대한 감사인 사유 해소 확인서 이거를 제출할 때까지 일단은 거래 정지를 하겠다. 그래서 4월 11일까지 기한을 줬는데 4월 11일 이내로 한국거래소가 인정할 수 있는 사유 해소 확인서를 에디슨EV는 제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에디슨EV가 이 사유 해소 확인서를 제출했을 때 긍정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반영을 할 겁니다. 왜냐면 사유 해소 확인서를 통해서 아무튼 상폐 단계까지는 안 넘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일시적인 반등입니다. 아무튼 쌍용차 인수는 실패한 거는 팩트이기 때문에 일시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그때 우리가 탈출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 두 번째는 최악의 시나리오인데 일단은 사유 해소 확인서가 인정이 되지 않아요. 제출을 하더라도 한국거래소에서 인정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제출하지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서 거래 정지 상태에서 상폐까지 넘어간다. 자, 하지만 이 거래 정지가 상폐 직전에 풀리긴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상폐 빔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상폐되는 종목은 상폐 빔이라는 시기가 한번 옵니다. 그만큼 상폐 직전에 주가가 폭탄 돌리기식으로 폭등하는 걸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그 시기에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새로 매수를 해서 이 폭탄 돌리기에 참여를 해서 내가 뭐 수익을 많이 보고 나오겠다, 이건 절대 안 되지만 굉장히 위험한 리스크가 있지만, 지금 이미 들고 계신 분들이 이미 에디슨EV에 물려 계신데 어차피 물려 있는 거, 상폐되면 어차피 내 돈이 아니라 휴지가 되는 거, 이 상폐빔에 주가가 쏘아 올릴 때 당연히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그 시기를 봐야겠죠. 그래서 이 상폐빔 시기에 분명히 탈출할 수 있는 주가가 폭등 나오는 그런 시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느 정도 상폐빔으로 주가가 좀 올라줬을 때 욕심내지 않고 나와야지, 거기서 주가가 막 100% 가까이 오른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내고 나와야겠다, 아니면 나는 수익권에서 완전하게 나와야겠다, 이런 식의 욕심을 내면 바로 물량 털어내고 상폐 단계까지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기에는 좀 전략적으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올해 1월 5일날 에디슨EV 영상 올려드렸는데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에디슨EV 쌍용차 인수 큰일 났다, 탈출 시나리오 대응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어떤 내용을 말씀드렸냐면 쌍용차 인수 철회 가능성과 에디슨모터스가 쌍용차 인수가 어렵다고 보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주주들이 한번 헤쳐먹고 나간 이 종목들은 2년 동안은 쳐다도 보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이 시기에 주가가 1300% 급등이 나오는 시기에 이 대주주의 물량을 받아가는 투자 조합들이 껴듭니다. 5개의 대주주 투자 조합이 이 에디슨EV에 갑자기 이 1000원대에 매수를 해서 1000원, 2000원대에 매수해서 이 지분들을 확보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 확보한 지분을 결국에 이 1300%까지 끌고 간 다음에 이 자리에서 이 물량들을 거의 90% 이상 덜어냅니다. 매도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벌써 주가 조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어요. 굉장히 꺼림칙한 이야기들, 약간 지저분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제가 대주주들이 한번 헤쳐먹고 나간 종목들은 2년 동안 쳐다도 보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이 욕심내시는 분들이나 에디슨EV에 물려 계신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 계속 촬영했던 거예요. 촬영하고 쌍용차 인수가 어렵다는 이유에 대해서까지 제가 풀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때 실월도 굉장히 많이 눌리고 악플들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제가 에디슨EV 영상을 많이 찍지 않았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지금 뭐 거래 정지되고 뭐 상장 폐지 위기까지 갔기 때문에, 그리고 인수가 실패했기 때문에 제 말이 맞았죠 하고 제가 이거를 인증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두 가지 탈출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받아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두 가지 탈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받으셔서 여러분들 충분히 탈출하실 수 있고요. 그 시기에 맞춰서 첫 번째 시나리오와 두 번째 시나리오, 이 두 번의 시나리오밖에 없습니다. 세 번의 다른 시나리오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와 두 번째 시나리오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된다. 그래서 상폐가 되든 아니면 사유 확인서를 제출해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일시적인 반등이 나오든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대응 전략 받으셔서 탈출 시나리오 맞게 대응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급하게 에디슨EV 주주소통 카톡방을 열었어요. 이 카톡방에서는 이 탈출 시나리오에 대해서 제가 이 카톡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100% 무료로, 지금 주주분들이 많이 힘드시기 때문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탈출 시나리오 제공 받으시고 이 두 가지 어떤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사유 확인서를 4월 11일까지 제출을 완료해서 상장 폐지가 안 될 거라는 일시적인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랐을 때 탈출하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상장 폐지 직전에 거래 정지가 풀리면서 상폐빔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상폐빔. 이 상폐빔 시기에 주가가 30%, 이 30%에 대한 limit이 풀리기 때문에 이 상폐빔 하루 만에 100%까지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폐빔 시기에 탈출할 수 있는 전략, 이걸 실시간으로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주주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가만히 계시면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상폐가 되게 되면 우리가 시장에서 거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 피 같은 돈이 휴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대응 시나리오 실시간으로 받으셔서 대응하셔서 꼭 탈출하시기 바라겠고요. 에디슨EV 주주소통 카톡방 참여하셔서 탈출 시나리오 받으셔서 대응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010-5738-8682번으로 에디슨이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에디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주분들 힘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